자, 안녕하세요. 신성 이엔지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준프로입니다. 오늘 신성 이엔지가 좀 시원하게 상승이 좀 나와주고 있는데 칠 점 오구 퍼센트 급등이 좀 나와주고 있죠. 근데 이게 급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아직까지 급등이 아니다. 이거는 아직까지 목이 마른 겁니다. 이건 급등을 할 수 없어요. 왜냐면 외국인들의 수급이 엄청나게 지금 들어와 주면서 매집이 거의 끝나갔기 때문에 오랫동안의 매집이. 그래서 이 정도의 상승분에 대해서 우리는 절대 만족하면 안 되고요. 매도 금지. 그리고 제가 영상을 며칠 전에도 찍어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저를 믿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따가 근거 영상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성 이엔지는요, 주가가 무조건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좀 설명을 드리고 수급이 어떻게 미친 듯이 들어와주고 있는지, 추세는 어떤 건지, 그리고 왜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들 제가 전부 다 낱낱이 설명을 해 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면서 마지막에 또 선물 하나 들고 왔습니다. 급등주 이것까지 다 받아가시길 바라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영상 하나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저한테. 아셨죠? 일단은 제가 신성이엔지 오늘 브리핑 해드리기 전에 지나고 나서 누가 말을 못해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과거 영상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주일 전에 찍었던 영상입니다.
현재 신성 이엔지가 오후 한 시 오십육 분을 가리키고 있는데 주가 흐름은요 사 퍼센트 정도 지금 상승 추세를 다시 이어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어제 저항 라인과 이 지지 라인을 거의 하루 만에 전부 다 터치를 해줬던 그런 조정 구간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분명히 상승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저희 소통방에서는 제가 계속 영상을 찍어드렸죠. 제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이때도 제가 찍어드렸고요. 이때도 계속 찍어드렸어요. 이때도 찍어드리면서 타점들을 다 드렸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도 수익을 갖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축하를 드리고, 어제 여기서 저는 분명히 매도 타점을 드리고 나서 여기 찍는 순간 또 매수 타점을 드렸죠. 그러면서 제가 영상을 오랜만에 지금 찍어드린 이유가 몸이 좀 안 좋았습니다. 목소리가 지금 현재 갈라지고 있는 모습에 대해서는 좀, 좀 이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목소리가 좀 안 좋은 점. 그런데 신성 이엔지는요, 분명히 추세가 바뀌었습니까? 추세 안 깨졌어요. 그리고 수급은 아직도 미친 듯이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근거와 그리고 신성 이엔지가 앞으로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 그리고 오늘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드리지만 절대 매도하면 안 된다는 모습 지금 갖고 계신 분들은 여기서 저항 라인인데 여기서 또 만약에 도지 캔들이 나와주는 모습 보여주고 여기서 저항을 또 받으면 분명히 타점들은 또 잡아드릴 수 있어요. 하지만 비중을 줄이는 타점 연습을 하면서 이 저항 라인과 이 지지 라인을 이 안에서 움직이는 것으로 여기서 수익을 좀 가져갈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신성 이엔지를 장기적으로 한 이 주나 삼 주 안에 봤을 때는 분명히 급등할 수밖에 없다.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좀 설명을 드릴 테니까
자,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저 저항 라인 이때 찍어드렸던 영상인데요. 이때 맞죠? 근데 분명히 이 저항 라인과 이 지지 라인에서 분명히 수익을 계속 가져다 드리겠다, 이렇게 타점을 드리겠다 말씀을 드렸죠. 그 안에서 분명히 요 며칠간에 계속 그 안에서 놀지 않았습니까? 분명히 근데 오늘 이 저점을 또 찍고 어저께 오늘 분명히 급등이 지금 나와주면서 이 저항 라인을 한번 지금 뚫었습니다. 뚫었으면 이 앞으로 이 위에 매물대가 별로 없는데 분명히 상승을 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우린 그 위에서 급등이 나와준 다음에 이때 여기서 다시 한번 매도 타점을 우리는 노릴 필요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라가기 전까지 우리는 절대 매도하면 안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신성이엔지 왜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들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일단 프로그램 매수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늘 보면 장 시작하자마자 프로그램에서 엄청나게 지금 매수세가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그럼 누군가가 지금 매수를 해주고 있다. 누굴까요? 당연히 외국인이겠죠. 자, 아침부터 외국인들이 엄청나게 지금 매수를 해주고 있습니다. 거의 매집이 끝나갔는데도 외국인들은 지금 개인들의 지금 물량을 털면서 계속 지금 비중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외국인들이 지금 주체가 외국인인데요. 외국인들 비중 그래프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때 고점에서 비중을 높 찍고 엄청나게 바닥까지 비중을 줄였습니다. 이 점 팔 퍼센트까지 외국인들이 비중을 줄였다가 최근에 다시 한번 상승을 만들어 주면서 외국인들이 비중을 육 점 팔 퍼센트까지 지금 올리고 있어요. 아마 내일이면 거의 한 칠 퍼센트까지 될 텐데, 그러면서 주가의 흐름은 이 고점일 때가 얼마였냐면 이천오백 원, 지금 현재 천팔백 원이면 일단 전고점, 이때 고점보다도 지금 현재 주가가 올라갔습니까? 안 올라갔습니까? 안 올라갔죠. 안 올라갔다고요. 그런데 이 전고점 삼천팔십오 원, 그리고 그 전에 전고점 얼마죠? 이천오백 원을 분명히 다 뚫으러 갈 건데 그 왜 어떻게 뚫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따가 좀 설명을 드리고, 오늘 증권사 매매 동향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신한투자증권과 한국투자증권이 지금 다시 매수세를 들어와 줍니다. 골드만삭스와 제이피모건 서울, 이런 외국인들이 지금 현재 엄청나게 원래부터 지금 외국인들이 들어와주고 있다 했는데, 제가 오늘 눈여겨봐야 될 거는 뭐냐면 신투와 한투입니다. 얘네들이 뭘 많이 치는 창구입니까? 공매를 많이 치는 창구입니다. 계속 주가를 찍어 누를 때마다 신투와 한투가 찍어 누르고 있어요. 근데 오늘 신투 한투가 지금 매수를 해주고 있다는 건 뭡니까? 환매수가 지금 들어와주고 있다. 어떤 환매수? 공매도가 빌려서 지금 매도를 했죠. 그러면 그거를 갚아서 매수를 해서 갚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 환매수 물량이 들어와 주면서 신한투자증권과 한국투자증권이 지금 매수를 전환했다. 이건 뭐라 그럽니까? 숏 커버링 물량이 지금 들어와 주고 있다. 거기에 플러스 외국인들의 수급이 미친 듯이 들어와 주고 있으니까 주가는 곧 상승할 수밖에 없는 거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또 하나 재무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면 제가 분명히 전고점을 찍는다 했죠. 이때가 언제 이 삼천 원대를 찍어 올릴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때 영업이익이 고점이 얼마였냐면요, 영업이익 고점이 백팔십오억인데요. 지금 현재 영업이익이 백십칠억, 이천이십육 년도 영업이익이 삼백억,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도 영업이익은 사백십억 원으로 컨센서스가 지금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때 삼천오백 원대 매출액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매출액이 고점이 거의 사천오백억, 사천오백억 수준이었는데요. 지금 이천이십육 년도 매출액은 칠천이백 원을 지금 넘습니다. 그러면서 이천이십칠 년도 컨센서스가 매출액 팔천억이 넘습니다. 팔천삼백오십억. 미쳤죠. 한마디로 분명히 제가 아까 전에 전고점을 뚫을 수밖에 없다라는 이유가 영업이익과 매출액을 비교해 봐도 분명히 전고점을 뚫을 수밖에 없는 지금 저평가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외국인들이 지금 그거를 알고 엄청나게 지금 매집을 하고 있는 겁니다. 매집을 하고 있는데 개미 털기가 아직까지 끝나지 않은 이유가 뭐냐면 아직까지도 개미들 물량이 많이 남아있다라는 걸 말씀드릴 수 있어요. 외국인들이 지금 최근에 엄청나게 지금 매수를 해주면서 빨간색 그래프가 외국인인데요. 비중이. 파란색 그래프가 개인인데요. 지금 매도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많이 갖고 있잖아요. 개인들이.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털기 위해서 계속 외인들은 흔들면서 갈 수밖에 없다고요. 그래서 최근에 외인들이 많이 샀지만 계속 주가를 흔들면서 갈 수밖에 없다. 우리는 거기서 이 타점들을 다 잡아가면서 우리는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만약에 이 타점들 그리고 이 대응 전략 이런 것들에 대해서 나는 좀 도움을 좀 받고 싶어. 이거 실시간으로 나는 이거 잘 못할 것 같아. 이러시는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제가 위에 제 개인 번호 찍어드렸죠. 아까부터 공일공 사구팔삼 팔칠영구 번호로 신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신성 이엔지 아직까지 소통방에 안 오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뭘 드린다? 타점들. 어떤 타점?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얼마에 사세요? 얼마에 파세요? 이런 타점들을 드리고요. 그리고 대응 전략들, 그리고 비중을 얼마나 줄이고 비중을 얼마에 올리고 이런 것들까지 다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 공일공 사구팔삼 팔칠영구 번호로 신성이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이런 것들 제가 전부 다 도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신성이라고 보내주시는데 소통방에 오시는 걸 꺼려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왜냐면 텔레그램 내가 사용할 줄 모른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한해서 신성 뒤에 일이라고 보내주세요. 일. 그러면 이런 분들은 제가 여러분께 직접 타점만 그냥 보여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으로. 아셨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제가 수익을 극대화해 드리는 대신에 저한테 뭐 해주시면 됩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된다. 아셨죠?
자, 신성 이엔지는요, 제가 과거에서부터 계속 여러분들께 계속 수익을 만들어 드렸어요. 그리고 주가가 앞으로 계속 상승할 수밖에 없다. 엄청나게 저평가 구간이고 외국인들이 매집이 미친 듯이 들어와주고 있기 때문에 절대 매도하지 마셔라. 살짝 비중을 줄이면서 이 타점들 안에서 소소하게 이런 타점들을 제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 잡아가면서 분명히 이 전고점 뚫을 때까지는 절대 완벽하게 다 매도하지 마셔라 라고 계속 강조를 드립니다. 주말 정말 마음 편하게 보내시길 바라면서 오늘 지금 현재도 십 퍼센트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데 월요일도 주말 마음 편하게 보내시고 다음 주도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신성 이엔지는 여기서 마치고요. 아까 전에 급등주 또 하나 들고 왔다 했죠. 이 급등주 제가 지금부터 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감사의 의미로 제가 또 하나 급등주 들고 왔습니다. 급등주 히든 종목이고요. 정말 최근에 발견한 종목입니다. 최근에 주가의 흐름이 심상치 않아요. 일단은 오랫동안 조정을 받고 있었고요. 그리고 매집을 엄청나게 했습니다. 누가? 외국인들이 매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수급이 엄청나다. 근데 아직까지 상승이 나와주지 않고 있어요. 이 종목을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제가 지금까지 밀었던 히든 종목 한 두 개 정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지금까지 히든 종목으로 보여드렸던 종목이요. 사월 달에 이 화살 표시가 나오는 걸 보고 비에이치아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히든 종목으로 추천을 해드렸어요. 그러면서 지금 현재 주가가 오만 팔천팔백 원입니다. 거의 오백 퍼센트 이상의 급등이 나와줬어요. 근데 그때 제가 어떻게 해서 설명을 드렸냐면 비에이치아이라는 종목이 이때죠. 사월 달에 외국인들의 매집이 이 바닥에서부터 심상치 않았어요. 그러면서 외국인들이 지금 쓸어 담고 있는데 주가는 계속 바닥을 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아, 이거 뭐가 있구나. 그러면서 히든 종목으로 계속 밀고 나갔던 종목입니다. 근데 외국인들의 비중은 지금 현재도 지금 쓸어 담고 있어요. 지금도 매집을 하고 있다. 근데 주가의 흐름이 어떻죠? 계속 상승 중에 있잖아요. 지금도 현재. 그쵸? 이 종목이 하나 있고요. 또 하나 있습니다. 에스엔티 에너지라고요. 저 비에이치아이랑 비슷한 종목인데요. 이 종목도 사월 달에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이 화살 표시가 뜨면서 추천을 해드렸는데 이만 오천 원, 삼만 원 선이었는데 지금 현재 육만 원입니다. 육만 원, 오만 팔천이백 원으로 오늘 마감을 했는데 이런 식으로 거의 한 이 점 오 배가 급등을 했습니다. 이 점 오 배. 그죠? 얘도 주가의 흐름이 외국인이 주체를 했었는데요. 사월 달부터 외국인들이 쓸어 담고 있었어요. 주가 흐름 보세요. 계속 우상향하고 있는 거죠. 우상향하고 있는데 주가가 지금 여기 상태입니다. 근데 파란색 그래프, 외국인들의 비중 그래프에 보면 똑같이 흘러가죠. 똑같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도 외국인들은 매집을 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에스엔티 에너지랑 비에이치아이 같은 종목은 지금 이제 현재 대응 전략들에 대해서 지금 제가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는데 이런 히든 종목이 제가 또 최근에 발견했습니다. 어떤 종목이냐? 이 종목은 에이아이 관련주입니다. 에이아이 관련주고요. 반도체 관련주예요. 근데 아직까지도 우리나라에서 어, 상승이 나와주지 않았다. 근데 최근에 흐른 모습이 저점을 계속 높여가면서 이 바닥에서 이 추세선 화살 표시, 이거 보이시죠? 삼각 수렴하면서 주가를 계속 매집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지금 이 저점에 대해서 이 저항 라인 있죠? 이 저항 라인을 계속 터치해주는 모습이 조금씩 조금씩 텀이 짧아지고 있죠. 분명히 급등이 나올 수 있다. 이게 지금 장기적인 차트로 봤을 때 이 종목입니다. 이 고점에서부터 엄청나게 조정을 받은 거예요. 그러면서 아까 전에 모습이 지금 현재 요 모습입니다. 아시겠죠? 조정을 오랫동안 받았어요. 그러면서 내려가면서 매집을 했습니다. 매집을 했는데 이 세력들이 누구죠? 외국인들이 이 바닥에서부터 다시 쓸어 담고 있어요. 쓸어 담고 있는데 그 외국인들의 비중 그래프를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 종목 같은 걸 말할 것 같으면 고점에서부터 주가가 하락을 했죠. 완전히 저점에서부터 외국인들의 그래프는 보면요, 비중이 이렇게 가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최근 저점을 찍었을 때 외국인들이 엄청 팔았죠. 근데 최근의 모습이 이 저점에서부터 비중 그래프 보이세요? 엄청나게 높아가고 있죠. 근데 주가는 아직까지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데 오른쪽으로 우상향으로 지금 가고 있다. 쉽게 말해서 아직까지 아무도 모르는 그런 지금 보석 같은 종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종목도 아까 전에 비에이치아이랑 에스엔티 에너지처럼 분명히 최소한 삼백 퍼센트 이상은 간다. 이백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 이상은 간다. 저는 이렇게 무조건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종목 원하시면 일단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을 눌러주신 분들에 한해서 선착순으로 일단 스무 분께 제가 이 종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까지 다 알려드릴게요. 이 종목 좀 스윙으로 보세요. 이, 삼 개월만 보면 분명히 제가 봤을 때는 최소한 이백 퍼센트는 가져갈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저 믿고 이 종목 원하시면 저 위에 번호 공일공 사구팔삼 팔칠영구 번으로 히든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히든. 아시겠죠? 이 종목 정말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니까요. 꼭 받아가시길 바라면서 자, 수익을 좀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